비케이뉴스입니다. 일전에 도쿄올림픽 경기 중 수영 종목 일부와 철인 삼 종 경기가 진행될 도쿄 오다이바 해변공원에 똥냄새가 진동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현재 일본은 이에 대한 대책을 세우고 있으나 그 효과는 의문스러운 상황이라고 하며 또 다른 이유로 선수들이 똥물에서 수영하는 것을 고집하고 있다고 하는데 최후의 대책으로 그들이 내놓은 것은 하늘의 뜻에 의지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일본의 아사히 계열 아에라는 도쿄올림픽 대회장인 오다이바에 모래를 투입해도 수질 개선 효과가 의문시되는 이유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오다이바 경기장에서 작년 여름 테스트 대회를 한 선수들이 화장실 냄새가 난다고 불평했던 것으로 인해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까지 반년이 남은 현재 도쿄도가 오다이바 해변공원에 모래를 투입하기 시작했다며 항만국에 따르면 삼월까지 총 일만 일천이백 미터의 모래를 투입하고 바지락 등 어패류 서식 영역을 넓혀 수질을 개선하는 것이 목표라고 하는데요. 실제 경기가 진행될 시점에는 삼중의 수중 스크린을 설치해 대장균류가 침입하지 않게 둘러싸는 것을 도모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허나 이 부분에 대해 에노모토 시게루 미나토 구의회 의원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낫겠지만 모래는 밀도가 높고 무거워 물밑에 진흙 속으로 빨려 들어가기 때문에 진흙을 제거하지 않는 한 모래가 뚜껑이 될 수는 없다고 주장했다는데요. 에노모토 구의원은 원래는 이곳의 수질이 나쁘지 않았지만 도쿄에 사람들이 모여들고 고층 맨션이 줄지어 들어서면서 생활하수가 제대로 처리되지 못했고 옛날에는 농사에 중요한 비료로 사용되던 분뇨도 현재는 하수도로 흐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일본은 똥이 떠있는 바다에서 국가를 대표하는 선수들에게 경기를 강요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일 년에 생긴 시바우라의 하수처리장의 처리 능력은 그때 그 시절 그대로의 열악한 수준이라서 생활 폐수와 빗물을 한 개 하수관으로 흘리는 합류식인데 이는 비가 조금이라도 많이 오면 하수 처리 능력을 상실한다는 것인데요. 쇠창살 같은 것으로 큰 쓰레기는 제거하고 염소 소독 정도의 간이 처리만 한 상태로 하수를 흘려보내고 있는 상황에 태풍이나 게릴라성 호우가 닥치면 이 간이 처리마저도 생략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올림픽이 태풍이나 호우가 집중되는 여름에 개최되기 때문에 선수들은 꼼짝없이 간이 처리마저 되지 않은 생활 폐수 안에서 경기를 진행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이에 도쿄도 대회 준비국 담당자는 맑은 날에는 도쿄만에 흘리고 있는 하수를 모두 처리하고 있다고 했다는데요.
결국 하늘에 기도를 해서 좋은 날씨가 허락되어야만 문제가 해결이 될 판인 것이죠. 그럼 왜 굳이 이런 똥내 나는 오다이바에서 경기를 해야 하는 것인가 하는 질문에 레인보우 브릿지나 도쿄만의 경관 등을 티비 화면에 노출하기 좋은 곳이기 때문이라는 게 에노모토 구의원의 답변인데요. 즉 도쿄의 아름다운 경관을 전 세계의 티비로 송출하여 일본을 홍보하기 위해서 이런 썩은 물에 선수들을 희생시킨다는 발상인 것입니다. 기사는 대회가 여름에 개최되는 이유는 국제올림픽위원회가 거액의 방영권료를 내는 미국 방송사들을 배려하여 미국의 인기 스포츠들의 시즌과 겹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인데, 이렇게 돈을 우선시하는 올림픽이 이번 대회가 일본에서는 게릴라성 호우 시기와 겹쳐 오다이바의 수질이 악화되기 쉽다는 것을 지적하며 도쿄의 하수처리 문제를 밝혀낸 공적은 작지 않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도쿄의 하수처리 수준이 이러한데 아직 드러나지 않았을 뿐 다른 경기장의 사정들은 말해 무엇하겠습니까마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열악한 상황 속에 경기에 참여하는 전 세계 선수들을 기꺼이 희생양으로 삼고자 하는 일본의 야욕이 실로 놀라울 따름입니다. 냄새가 나는 것만으로도 선수들의 경기력에 치명적이겠지만 대장균을 비롯한 건강에 치명적인 요소들이 더 걱정인데요. 관련 종목 우리나라 선수들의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